안녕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예나가 돌아왔어요. 오늘도 신나게 한 판 달려볼까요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일단 알겠어. 해보자고. 주탄이 간다! 적군이다! 추가 가볼게요. 이것이 나의 분노다. 일단 알겠어. 해보자고. 전방에 남이 A 지역으로 달려볼까요? 마음에 드는데?
수류탄
적군이다! 추가 가볼게요. 해보자고.
Kill.
좋아. 마음에 드는데? B 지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.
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좋아. 마음에 드는데? 좋아. 저는 B 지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저는 B 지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B가 위험하다. 서둘러 이동해. 일단 알겠어. 해보자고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나이스. 아직 긴장 풀지 마.
안녕하세요, 츄예요. 새해에도 서든에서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직 긴장 풀지 마. 지금이야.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지. 탄이 간다. A 지역으로 달려볼까요?
수류탄 투척.
방금 최고였어. 적군이다. 추가 가볼게요.
더블 킬!
적군이다. 추가 가볼게요. 적군이다. 가볼게요. 여긴 안 될 것 같아요. 후퇴할게요. A 지역으로 달려볼까요?
미션 성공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블루팀 승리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지금부터 행복을 찾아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좋아, 돌진해.
츄!
주탄이 간다. 적군이다. 좋아. 추가 가볼게요. 전방에.
Multi-kill!
오케이, 확인. 저는 B 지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좋아, 마음에 드는데? 오케이, 확인. 적군이다.
추가 가볼게요.
일단 알겠어. 해보자고. 오케이. 확인. 좋았어. 일단 알겠어. 해보자고.
오늘 완전 최고인 것 같아요.
안녕히 마음에 드는데?
완전 최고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좋아. 마음에 드는데? 좋아. 마음에 드는데?
A 지역으로 달려볼까요?
오케이. 확인.
수류탄을 받아라.
A로 간다.
B는 없어. 저는 B 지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.
오케이. 확인. 일단 알겠어. 해보자고. 좋아. 마음에 드는데?
수류탄 투척할까요?
좋아. 마음에 드는데?
A 지역으로 달려볼까요?
좋아. 마음에 드는데?
수류탄 투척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안녕하세요, 츄예요. 새해에도 서든에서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좋아, 돌진해. 늦으면 안 돼요. 서두르세요. 얼른.
좋아. 마음에 드는데?
투척할까요?
일단 알겠어.
가볼게요. 저는 B 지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.
마음에 드는데?
수류탄 투척!
일단 알겠어. 해보자고. 일단 알겠어.
가볼게요.
좋아. 좋아. 마음에 드는데? 오케이. 일단 알겠어.
어시스트! 우리 팀 최고야.
좋아.
적군이다.
좋아.
가볼게요.
방금 최고였어.
B 지역으로
일단 알겠어. 해보자고. 오케이. 확인. 좋아. 마음에 드는데? 오케이. 확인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